We all want to make the world the best place it can be. And bamboo is one medium to make that happen.
세상의 모든 향기 리뷰하는 조향사 김혜은입니다. 본격적인 여름이 시작돼서 그런가요? 확실히 시즌성 향수가 새로 많이 나오고 있는 것 같은 느낌이네요. 저만 그렇게 느낀 건 아니죠? 여름! 여러분은 여름 하면 어떤 냄새가 가장 먼저 떠오르세요? 다양한 냄새가 있겠지만 아무래도 여름 하면 저는 바다의 향을 가장 먼저 떠올리게 되는 것 같아요. 저와 똑같이 여름엔 바다 냄새를 가장 먼저 떠올리는 분들이 많으시겠죠? 유독 여름이 되고 더위가 느껴지면 관심도 없던 바다의 냄새에 관심이 가기도 하고요. 그래서 그런지 향수업계에서도 가장 시즌의 색깔이 짙은 노트가 마린 노트가 아닐까 싶기도 합니다. 실제로 마린 노트를 가진 향수들은 여름에 출시가 많이 돼요. 오늘 소개해드릴 향수도 역시 바다의 향기를 품은 겐조의 신작, 겐조 옴므 마린 오드 뚜알렛입니다. 겐조 퍼퓸에서 향수를 선물로 보내주셔서 오늘 여러분께 소개해드리게 되었습니다. 향수 이름이 겐조 옴므라서 에이, 남자 향수네 이러고 뒤로 가기 누르시는 거 아니죠? 만약 그러신다면 정말 아주 아주 많이 슬플 거예요. 올해 새롭게 출시된 겐조 옴므 마린 오드 뚜알렛은 우디 마린 노트의 남성 향수로 출시되었지만 향을 맡아보니 남녀 모두를 위한 향이어도 참 좋을 것 같은데 하는 생각이 들더라고요. 남녀 모두에게 정말 잘 어울리는 향수입니다. 조향사는 지보단 소속의 쿠엔틴 뷰시입니다. 여러분, 여태까지 만났던 바다의 향기 어떠셨나요? 굉장히 직관적인 바다 냄새도 있었을 거고, 은은하게 멀리서 맡아지는 바다의 향기도 있었을 거고, 물냄새가 강해서 남성 스킨 냄새처럼 느껴지는 바다의 향기도 있었을 거예요. 겐조 옴므 마린 오드 뚜알렛에서 만날 바다의 향기는 여태까지 만났던 바다의 느낌과는 사뭇 다른 향을 만나실 거란 생각이 드네요. 분명 바다의 느낌은 느낌인데 크리미한 부드러움이 느껴지는 바다의 향이거든요. 바다랑 크리미? 그게 어울리나? 뭐 그걸 어울리게 만드는 게 조향사의 능력 아니겠어요? 조향사인 쿠엔틴 뷰시는 끌로에, 퍼퓸 드 말리, 마크 앙투안 바우아 등 다양한 브랜드의 향수를 조향한 조향사입니다. 저는 쿠엔틴 뷰시를 향료가 갖고 있는 독특함이라고 할까요? 향료 자체의 색깔을 굉장히 잘 보여주는 조향사라고 표현하고 싶어요.
향료 그 자체가 갖는 색깔을 죽이지 않으면서 다른 향료와의 하모니를 완벽하게 만들어내는 조향사죠. 겐조 옴므 마린 오드 뚜알렛에서도 역시 쿠엔텐 뷰시의 특징이나 장점을 아주 잘 느낄 수 있습니다. 자, 그럼 시향해볼까요? 확산력 진짜 장난 아니네요. 바다의 향이 이렇게 펼쳐지는데 동해나 남해 바다의 느낌이 아니라 멋들어지게 유화로 질감을 살리며 그려진 그림 속의 바다 같은 느낌이에요. 대놓고 여름이다, 바다다 이런 느낌의 바다향이 아니라 언젠가 다른 바다의 향을 설명드렸던 것처럼 굉장히 간접적이면서 바다 위의 공기를 맡는 것 같은 뉘앙스네요. 겐조 옴므 마린 오드 뚜알렛의 첫 시작을 열어주는 향기는 marine accord, 바로 칼립손입니다. 칼립손은 지보단에서 개발한 합성 향료의 이름으로 바닷바람의 느낌, 맑은 하늘의 느낌, 수박의 느낌, 그린감 등의 느낌을 갖는 향료예요. 단순히 물의 느낌이라기보다는 촉촉한 뉘앙스를 갖는 하늘의 느낌이라고 해도 좋을 것 같네요. 적당히 짠기도 느껴지는 바다 위의 하늘 냄새예요. 밑에서 받쳐주고 있는 다른 향료들 때문인지 굉장히 아주 아주 굉장히 부드러운 시작이네요. 시원한 바닷바람의 향은 여전히 느껴지면서 한층 부드러워진 꽃향기가 더해졌어요. Middle note에서 중심을 잡아주는 향기는 바로 일랑일랑입니다. 제가 처음에 했던 creamy하다는 표현 때문에 화이트 floral을 기대하셨던 분들도 계시겠죠? 땡! 아닙니다. 일랑일랑은 옛날부터 가난한 자들의 자스민이라는 이름을 갖고 있는 꽃이에요. 자스민과 비슷한 뉘앙스의 향기를 갖고 있고 자스민처럼 복합적이고 볼륨감이 큰 꽃입니다. 일랑일랑은 단순히 꽃의 뉘앙스만 갖고 있는 것이 아니라 animalic한 느낌, 우디 느낌 등을 갖고 있죠. 저는 야생의 날것의 느낌을 갖고 있다라고 표현하기도 합니다. 일랑일랑의 꽃향기만 똑 떼서 느낀다기보다는 바닷바람이 묻은 꽃향기를 느끼는 게 아닐까 싶을 정도로 흐름이 굉장히 자연스럽네요.
제가 처음부터 느꼈던 크리미한 질감과는 조금, 아주 아주 조금 다른 질감이지만 점점 더 크리미하고 부드러운 질감에 가까워지는 기분이에요. 미리 뿌려놓은 시향지로 잔향을 맡아볼게요. 이거네요. 제가 느꼈던 부드러움의 정체는 바로 base note였나 봐요. 전체적인 향의 방향을 잡아주는 기둥 역할을 하는 아이들은 sandalwood와 화이트 머스크입니다. 얘네가 creamy해? 네, 아주 creamy합니다. 특히 sandalwood는 그래요. 사실 sandalwood의 향기를 sandalwood가 메인인 향수를 통해 알고 계시는 분들이 대부분이겠지만 sandalwood는 굉장히 오일리하고 부드러운 나무향을 갖고 있습니다. creamy하거나 밀키하다고 표현하기도 하죠. sandalwood가 갖는 부드러움을 바다의 향과 정말 잘 어울리게 만들었네요. 머스크의 포실포실함도 딱 적당한 농도예요. 뜬금없이 파우더리 머스크가 튀어나오지도 않고 바다의 향을 끝까지 부드럽게 즐길 수 있는 정도입니다. 향이 사라질 때까지 시작부터 느꼈던 바닷바람의 뉘앙스가 계속 느껴져서 더 좋은 것 같아요. 전반적으로 향의 변화가 큰 편은 아닙니다. 처음부터 끝까지 마린 노트의 향기가 지배적이면서 여기에 뒤로 갈수록 우디해지는 뉘앙스가 더해지는 흐름이거든요. 심플한데 심심하지는 않아요. 심심하지 않다는 것, 굉장히 큰 포인트죠. 겐조 옴므 마린 오드 뚜알렛이지만 marine이라는 단어 대신 sea breeze가 더 직관적으로 와닿는 것 같은 향이었어요. 상대적으로 심플하지만 바다가 갖고 있는 여러 냄새들 중에서도 찰랑찰랑 물냄새가 아닌 바다 위의 하늘과 바람의 냄새를 정말 잘 보여주는 향수예요. 바다의 시원함은 그대로 보여주면서 극강의 부드러움으로 표현하는 향수죠. 제가 처음에 조향사 쿠엔틴 뷔시를 향료 자체의 색깔을 잘 보여주는 조향사라고 소개해드렸던 거 기억나시나요? Calypsone이라는 바다 뉘앙스를 가진 마린 노트의 향료는 어떻게 보면 익숙한 냄새기도 해요. 이 익숙함을 가지고 색다른 바다의 냄새를 보여주는 겐조 마린 오드 뚜알렛의 전개가 정말 인상적이더라고요. 역시 쿠엔틴 뷔시가 쿠엔틴 뷔시했다?
여름에 정말 잘 어울릴 향수라고 생각하지만 저는 이 부드러움 때문인지 여름이 지나더라도 잘 사용할 수 있을 것 같네요. 처음에 말씀드렸던 것처럼 남성에게만 어울리는 향기는 아닙니다. 남녀 모두에게 정말 잘 어울리는 향이에요. 직관적인 바다의 냄새, 미네랄 노트가 섞인 마린 노트를 기대하신다면 아마 기대와는 전혀 다른 향을 만나실 거예요. 여름날 밤에 데이트를 한다면 겐조 옴므 마린 오드 뚜알렛을 뿌리고 에드시런의 Perfect를 들으면서 해변가를 거닐고 싶네요. 다른 많은 좋은 노래들도 많지만 에드시런의 Perfect가 직관적으로 떠오르더라고요. 아마 부드러움 때문이겠죠? 꼭 해변가가 아니어도 좋아요. 어디서든 겐조 옴므 마린 오드 뚜알렛을 뿌린다면 시원하고 부드러운 바닷바람을 느낄 수 있을 거예요. 지금까지 겐조의 겐조 옴므 마린 오드 뚜알렛 리뷰를 보셨습니다. 세상의 모든 향을 리뷰하는 그날까지 리뷰하는 조향사 김혜연이었습니다.